네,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제주 현장의 돌무치입니다. 일월 십오일 네, 토요일입니다. 제주 중계경주 해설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이번 주 토요일도 이제 지난주하고 똑같습니다. 일 경주부터 칠 경주까지 네, 일곱 개 에, 편성됐고요. 중계경주 편성이 돼 있고, 제가 이제 그 가운데서 제가 좀 재밌게 보는 경주, 네, 일 경주하고 칠 경주, 일 경주, 칠 경주 두 개 제가 승부처 경주로 공지를 해드리고요. 네, 이제 중간에 오 경주, 예, 요거는 제가 좀 현장에서 좀 뭐 좀 알아볼 게 있어가지고, 어, 좀 마필도 좀 봐야 되고, 그래서 오 경주는 제가 좀, 어, 현장 확인이 좀 필요하다. 오 경주는 이제 현장 추천 경주로 미리 공지를 해드리고요. 뭐 지난주 경주 성적 이런 건 제가 방송에 말씀을 드렸고, 예, 토요일 방송 일 경주부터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.
제주토요 마지막 경주 칠 경주 천백십 미터 출발했습니다.
네, 토요일 제주 칠 경주 현장 예상입니다. 자, 삼 번 유명세는 인정하세요. 예, 대가리입니다. 그냥 쌍, 천대가리. 어, 제가 볼 때는 그냥 대차로 여유있게, 예, 이긴다. 자, 문제는 이제 일 번 달빛 참가를 어떻게 할 것이냐인데, 부담중량이 구 킬로그램 많이 올랐어요. 쌍으로 사도 삼 번, 일 번은 배당이 없어요. 부담량도 높고 좀 불안불안하니까 일 번은 자르고요. 제가 노리고 들어가는 마필이 사 번 정우일품이에요. 자, 조교 상태 진짜 좋았고요. 그 다음에 이 마필이 한라마하고 같이 병합직을 하는데 상당히 공들이는 모습이에요. 주행 자세, 걸음걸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. 사 번 정우일품, 삼 번, 사 번, 삼 번, 사 번 주력 때리고 삼 놓고 사 번, 육 번 전부 다 쌍으로만 때립니다. 삼 놓고 사, 육 두 방입니다. 승부처입니다.
삼 번 유명세는 선두, 사 번 정울품 이 위까지 일 번 달빛창가가 사 번과 이 위 싸움, 삼 번 사 번 일 번 앞서면서 태선두합니다.
네, 토요일 일 경주입니다. 예, 제주마 팔백 미터 열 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인데요. 자, 이번 경주 제가, 아, 승부 경주로 공지를 해드린 경주인데, 자, 구 번마 광해전차라는 마필, 일단 뭐 활동기대치 좋아요. 예, 타이슨이라는 마필의 형제마죠. 자, 근데 이게 지금 시향 갔다가 복귀 전 중간에 조금 컨디션이 안 좋았어요. 그것 때문에 이제 시향 갔다 나온 말인데, 광해전차가 이건 무조건 대가리로 팔리게 돼 있죠. 배당판 상황상. 예, 광해전차 대가리 팔리게 생겼는데, 광해전차가 제가 볼 때는 조교 상태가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은 아니다. 예, 좀 불안불안한 상태예요. 일단 이 조교시키는 사람하고 말하고 이게 안 맞아요. 이게, 이게, 이게 호흡이 안 맞습니다. 그리고 이 관리사가 조교를 전담 조교를 하는데 조금 어딘가 불안불안한 그런 상태예요. 그래서 대가리 팔리는 말을 갖다가 좀 뒤로 돌리면, 뭐 그렇다고 광해전차를 내가 안 된다라고 자르지는 못하겠어요. 솔직히. 예, 자르지는 못하겠는데, 어, 별로 그렇게 세게 볼 수 있는 상황 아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다른 마필을 지금 노리고 있는 마필이 한자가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뭐 충마를 다른 마필을 좀 놓고 지금 때릴 마필이 있습니다. 그래서 광해전차도 뭐 저는 뭐 보기는 보지만 뭐 주력이나 이런 건 아니고 받치는 정도, 그 정도 보고 있기 때문에 에, 어차피 이게 올대가리 팔리고 자빠질 수도 있는 가능성을 열어둬야 되는 경주다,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일 경주 내가 승부 경주를 가져가고 뭐 중배당 이상 나온다고 어, 판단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괜히 이런 경주 깜빡이 또 들이대셨다가 낭패 보지 마시고 일 경주 에, 뭐 시작부터 경마팬들 많은 사랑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일 경주 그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팔 번 정면 승부, 이거는 뭐 강력한 충마로 말씀을 드리고요. 자, 가장 눈에 띄는 마필이 이제 그 다음에 일 번이죠. 강화의 보스. 팔 번, 일 번, 팔 번, 일 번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배당이 좀 빵 터진다 그러면은 칠 번만 절대자인데,
팔 번 정면 승부 역주가 보면서 팔 번이 선두를 이끕니다. 일 번 광화의 보스 안쪽에서 이 위까지 치고 나오면서 일 번과 팔 번 선두싸움, 뒤쪽 칠 번 절대자의 막판 역주도 보이면서 삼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팔 번과 일 번 싸움입니다. 안쪽 일 번, 바깥쪽 팔 번, 팔 번 정면 승부와 일 번 광화의 보스 두 마리 싸움으로 압축이 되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
네, 토요제주 이경주입니다. 제주마 구백 미터 열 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인데요. 자, 요 경주가 편성이 좀 웃기죠? 기존에 천 미터에서 좀 헤매던 말들, 그렇게 뭐 썩 좋은 성적을 못 내던 말들이 이제 강급돼서 내려오고, 뭐 천 미터 뛰던 말들 강급돼 내려오고, 기존에 이제 구백 미터 뛰던 말들 좀 괜찮은 말들도 올라오고 이런 편성인데, 자, 이번 경주는 오 번마 금란지교라는 마필, 선행 선입이 다 되는 마필이고요. 자, 직전에 십 번 게이트에서 뭐 의외의 선행을 나왔어요, 지난번에. 그리고 당시에 삼 착을 됐는데 약간 좀 의외더라고요, 이 마필. 지난번에 기억나실 거예요, 제가. 예, 오라의 힘, 예, 안 된다. 예, 오라의 힘, 아니다. 잘라드리면서 제가 자신있게 잘랐어요, 지난번에. 그 충마를 잘못 놓는 바람에 제가 지난번에 결국 못 맞췄는데, 지난번에 제가 제왕의 법 해놓고 했죠. 제왕의 법 해놓고 삼 번, 육 번, 육 번, 삼 번. 딱 두 방 추천드렸는데 결국에 이제 또 꼬랑지로 돌았죠. 예, 오 번도 못 들어오고, 제가 잘라드린, 예, 오라의 힘, 요것도 이제 열심히 팔리고, 예, 사착 머무르고 그랬던 경주인데, 그 기억이 나는 경주인데요. 뭐 그 경주 이후에 여전히 마필 상태 좋고 주행 다시 조, 예, 많이 좋아진 상태입니다. 일단 이번 경주 또 전개도 좋아졌고, 오 번 금난지교 뭐 충마까지 말씀을 드리고요. 자, 팔 번 원더걸도 이번에 상당히 강하게, 예, 조경도를 올리면서 다시 또 재도전하고 있는 그런 상태고, 오 번, 팔 번, 일단 오 번, 팔 번, 자, 두 마리 괜찮다 말씀드리고, 복병마로 좀 봐야 될 마필이, 자, 구 번 선덕공주인데요.
조교량이 좀 약해요. 예, 사 주 만에 나오고 있는데, 근데 직전 경주가 너무 후미전개하는 과정에서 올라오다 좀 늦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뭐 걸음걸이는 뭐 그렇게 푹 죽는 걸음이 아니었고 조금 더 땡겨진 여유걸음이 있는 마필 구 번 선덕공주, 요거 정도까지만, 어, 한번 좀 재밌게 보시라고 말씀드릴게요. 오 번, 팔 번, 오 번, 구 번, 오 번, 팔 번, 오 번, 구 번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좀 팔려줄 마필 중에 제가 볼 때는 조교가 좀 안 좋다 하는 마필이 십 번마 웅진 챔프입니다. 뭐 혈통 기대치 괜찮은 마필이고 이것도 어선어선 팔릴 거예요 이번에. 그러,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직전에 강수환 기수가 많은 인기를 끌고 결국 못 들어왔지만은 제가 볼 때는 조교 상태가 조금 좀 그래요. 음, 그리고 뭐 발신하는 게 매끄럽지가 못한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십 번까지는 에, 좀 팔릴 수 있지만 에, 제가 볼 때는 아니지 않나. 오 번, 팔 번, 오 번, 구 번, 에, 딱 세 마리 압축하면서 어, 이경주 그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딱 네 마리로 압축이 돼요. 에, 일 번 청룡스타, 이 번 수사대, 삼 번 태왕별, 팔 번 고질라.
삼 번 태양별이 이 위까지 일 번 청룡스타 바깥쪽으로 팔 번 고질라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일 번 청룡스타와 팔 번 고질라의 역주가 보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이 번 수사대가 잡고 있고 일 번 청룡스타가 이 위까지 팔 번 고질라 삼 위로 이 번 일 번 팔 번 앞서면서 결선도 갑니다. 이 번.
네, 토요일 제주 삼 경주입니다. 에, 한라마 삼 등급 천 미터 여덟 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인데요. 큰 배당이 나올 경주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. 에, 삼 번마 강자 등급. 그야말로 센 마필들 틈에서 전력을 다 좋은 마필이고 천 미터. 에, 요것도 이제 지금 구백 미터, 기존에 천이백 미터에서 센 마필들하고 경주를 하는 과정에서 못 들어온 마필인데 이번에 편성 자체가 많이 약해졌어요. 이제 구백 미터에서 막 올라오는 말들, 요런 말들하고 싸우고 있는데, 어, 강자 등급은 그냥 인정하셔라. 예, 뭐 강축으로 말씀을 드리고요. 자, 직전에 저희가 한번 맛있게 한번 먹었던 마필, 에, 십 번 빛의 승리. 지난번에 빛의 승리하고 청마투지, 어, 배당이 의외로 잘 나왔더라고요. 배당이 십이 점 몇 배 나왔는데, 이거 지난번에 맛있게 한번 먹었던 경주 기억이 납니다. 빛의 승리. 이것도 뭐 이번에 천이백 미터 첫 도전이지만은 여전히 마필 상태 좋고. 자, 그 다음에 이 이십 조에서 나오고 있는 이 번마 활기찬이라는 마필. 활기찬. 이것도 이번 주에 보니까 이 소속조에서 상당히 좀 강하게, 이 이십 조가 이렇게 조교를 그렇게 막 세게 시키는 마방은 아닌데, 이 집도. 근데 요거만큼은 상당히 공들여서 강하게 강하게, 예, 준비를 하고 나오는 그런 모습이에요. 이 동조 마필이죠. 마법사하고 같이 병합조교 하는데, 뭐 마법사한테 좀 밀리지 아무래도. 예, 아무래도 마법사한테 좀 밀리는 그런 모습인데,
그래도 상당히 조교강도 많이 올려놓은 그런 마필이다. 삼 번 놓고, 예, 삼 번 놓고 오 번, 이 번, 이 번, 오 번 후차권 딱 두 구멍 정리하면서 삼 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. 네, 토요일 제주 사경주입니다. 제주마 천 미터, 네, 열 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인데요. 자, 요번 경주 이거 편성이 보면은 좀 그래요. 이거 무슨 팔백 미터 뛰던 말들을 갖다가 천 미터에다 갖다 붙여놓고, 이제 기존에 천 미터에서 좀 비리비리한 말들을 이제 강급을 시켰는데, 이게 이제 저거죠. 그 상금, 예, 상금을 지금 내렸어요. 이게 마사회에서 상금을 확 내리면서, 상금을 내리다 보니까 그 상금에 맞게끔 이렇게 끼워 넣는 거죠. 이렇게 말들을 강제로 끄집어 내리고 이제 해서, 그러니까 약간 좀 어거지성이에요 지금. 지금 마사회가 보면은 <clears throat> 이제 하다 하다 이제 적자가, 아, 자꾸 생기니까 그 원인은 딴 데 있는데 이상한 데서 그걸 해결책을 찾으려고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. 용을 쓰는 거죠. 이렇게 뭐 상금 깎고, 그리고 지금 뭐 서울이나 부산이나 이런, 이런 쪽에는 조교수당, 예, 조교수당도 없애고, 그런데다가 돈 아껴서 경마장을 유지하려고 할 게 아니라, 아, 또 얘네들 얘기 나오니까 또, 또 뚜껑이 또 살짝 열리려고 그러네. 지네들 상여금이나 가져가지 말라 그래. 지네들 상여금이나. 어? 야, 이 년 동안 쳐 놀면서 무슨 상여금을 가져가냐. 아, 나 정말. 그런 거 가져가는 거는, 아니, 이 년 동안 뭘 했다고. <laughs> 야, 나 진짜 나 이거 할 얘기는 아닌데. 어, 백구십억을 타가서 백구십억을. 상여금을. 성과급. 뭐 무슨 성과를 했는데. 뭐, 뭘, 뭘 했는데. 집에서 쳐 노느냐고 바빠서? 하, 그런 거를 아낄 생각은 안 하고, 에? 그런 걸 아낄 생각은 안 하고, 이런 상금 깎으려고 그러고, 입장료 올리려고 그러고. 얘네들 코로나 때문에 경마 중단됐을 때 제일 처음에 일빠따로 한 게 뭔지 아십니까? 기억하시는 분도 아무도 없을 거예요, 아마. 제일 처음에 일빠따로 한 게. 자판기 커피값 올린 거. 그거예요. 원래 삼백 원이었어요. 근데 여러분들 기억을 못 하시잖아요. 그, 이거 경마 중단된 시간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, 아, 원래 사백 원이었나 뭐 이런 분들 계실 것 같은데, 그 틈을 이용해서 잽싸게, 저희는 왜냐하면 조교를 계속 나갔잖아요. 중단됐을 때도. 예?
그래서 제가 아는 거예요. 어, 삼백 원을 넣었더니 커피가 안 나와. 분명히 어저께까지 삼백 원이었는데. 뭐지? 가만히 보니까는 올린 거예요, 백 원으로. 그래서 내가 거기서, 야, 경마 중단되는 이 와중에, 에? 고객들 없으니까, 아무도 모르니까, 살짝 그냥 잽싸게 올려놓은 그런 짓거리, 그런 추접한, 그런, 아, 뭐 괜히 또 얘기가, 아, 난 얘네들 얘기 나오면은 막 지금 괜히 막 저기 하는데, 경마장이 하는 행태들이 그래요. 하는 행태들이. 일단 뭐, 어, 그 얘기는 왜, 어, 일단 논외로 하고, 뭐 원래 뭐 그런 애들 집단이니까, 이 집단이 그래요. 그런 집단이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야지, 일일이 따졌다가는 지금 뭐 괜히 내 정신건강이 안 좋아요. 자, 이번 경주는요, 어, 일단 좀 세게 보는 마필은 일 번마 불사용사. 자, 편성이 워낙에 셌어요, 그동안에. 편성이 워낙에 센 편성에서 뛰다 보니까 못 들어온 마필. 불사용사. 이번 주, 이번 경주 대비해가지고서 조교하는 거 보니까, 어, 타조에 있는 마필, 마필들 좀 이렇게 계속 바꿔가면서 이렇게 병합적을 하더라고요. 좀 뭐 센 마필도 있고, 좀 약한 마필도 있고 하는데, 그래도 자기 급에 맞는 마필들하고 이렇게 계속 그 타조 마필들, 타조 마필들하고 계속 병합적을 하면서 그 나름대로 조교를 좀 강하고 길게 시키는 좀 준비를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. 일 번 불사용사 좋게 말씀드리고요. 자, 그 다음 외곽에 있는 구 번마 세계등급. 자, 직전에 이제 상명의 힘을 때려잡았죠. 근데 지난번에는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발죽이 나오면서부터 아예 장우성이가 그냥 작정을 하고 밀고 나오잖아요. 그냥 땅 하면서부터 그냥 그냥 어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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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왜냐면 그때 당시 제가 여러분들 기억나시잖아요. 지난번에 상명의 힘 세계등급 주력, 예, 원장 복승 오 점 이 배. 그때 쌍, 쌍이 한 칠 점 몇 배 나왔을 거예요, 그때. 왜냐면 제가 그때 쌍으로만 샀거든요, 막건을. 삼 번, 팔 번으로. 야, 이게 결승전 다 거의 와가지고 이렇게 뒤집어지더라고, 일, 이 등이. 탁 뒤집어지는데, 그 결국 이제 뭐 예상은 맞추고 내 배팅은 틀리고 이제 그렇게 됐죠. 지난번에 이제 그런 상황인데, 뭐 이번에도 여전히 마필 상태 나쁘진 않습니다. 예, 구 번 세계등급. 그리고 선두력이 좋은 팔 번 캡틴하라. 그 정도. 그 안쪽에 있는 오 번 갈색 물결. 요것도 이제 구백 미터 뛰어, 계속해서 뛰고 있는 마필이고, 직전에 끝걸음 다 좋았고요. 자, 놓고 때릴 마필은, 네, 일 번마 불사용사. 좀 안 팔릴 수도 있어요, 불사용사가. 예, 워낙에 요 근래에 바닥을 기어놨기 때문에 안 팔릴 수 있는데, 편성 자체가 좀 그래요, 이게. 이제 팔백 미터에서 막 올라온 말들, 이런 말들과 붙여놨기 때문에 기존에 천 미터를 뛰었던 말들이 더 유리합니다. 일 번 불사용사 가장 좋게 말씀드리고, 어, 구 번 세계등급, 그리고 팔 번마 캡틴하라까지 일 번, 구 번, 팔 번 예, 후차권 다 정리하면서 예, 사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.
네, 토요일에도 오경주입니다. 예, 제주마 천 미터 열 마리 마피 나오는 경주인데요. 자, 이번 경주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, 예, 현장 추천 경주로 지금 말씀을 드리는데, 이게 지금 여기 보면은 말들이 입상 가능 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이거 굉장히 혼전 경주예요. 일 번 금누리, 금누리 좋아요. 금누리도 많이 좋아졌어요. 그 다음에 이 번마 한백챔프, 육 번마 미래동산. 이 미래동산 같은 경우는 솔직히 문성호만 아니면은, 문성호만 아니면은 그냥 주저없이 쌍대가리예요. 근데 이게 문성호를, 어, 왜 이렇게 자꾸 문성호를 태우나 모르겠네, 이거. 문성호만 아니면은 이거는 솔직히 난 뭐 저기 이소연이 같은 애가 타도 이거는 난 그냥 주저없이 대가리로 추천할 말인데, 조교 때도 굉장히 좋았고 이번에 그 중간에 한번 이렇게 강하게 한번 밀어보는데 말이 좀 쭉쭉쭉 잘 나가요. 시원시원하니 괜찮고. 그 다음에 팔 번 천지대장도 제가 볼 때는 말이 안 좋았어요. 직전 경주까지. 직전 경주 때까지는 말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. 저는 뭐 아예 뭐 쳐다도 안 본 말인데, 박성강 기수가 아예 전담 조교를 하면서 만드는데 이게 좀 바뀌어요. 이게 좀 그냥 한눈에 야, 저, 저 글렀다 글렀다 그랬던 말이 박성광이가 막 신경을 막 쓰면서 굉장히 공들이면서 구보도 구보, 습보, 뭐 강구보 계속해서 이렇게 컨디션을 끌어올리려고 하는데 또 거기에 따라서 말이 또 바뀌어요. 걸음이 또 스피드도 많이 살아나고 주행도 좋아지고. 천지대장 요것도 굉장히 공들여서 조교시켜 놓은 말이고, 그 다음에 여기 칠 번마 오라군주, 이 오라군주도 이게 직전에 천이백 미터에서는 좀 약점을 보인 말인데 이번에 천 미터 적정거리란 말이에요. 칠 번 오라군주까지. 뭐 삼 번 명일황제는 저는 아예 안 봐요. 이번에 말이 좀 무겁습니다. 예, 아직도 무겁고 뭐 선행을 나갈 것 같은데 선행을 나간다고 하더라도 구 번 고공세상하고 또 병합도 하고 같이 또 선행 경합하고 이러다 보면은 결국에 못 들어오지 않을까. 예. 마필 컨디션도 별로 안 좋아 보이고 말이 좀 무거워요, 한마디로. 상당히 혼전 경주인데 제가 아직 이거는 이거 사실 이거는 뭐 좋게 안 끝나는 경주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제 현장 추천 경주라고 말씀을 드리고 좀 알아볼 것도 있고, 예, 예시장에서 좀 마필 확인이 필요한 경주다. 그렇기 때문에 현장 추천 경주로 좀 보를 해놨는데 일 번, 이 번, 육 번, 그리고 팔 번, 칠 번까지 일단 요 다섯 마리로 압축을 해놓고서 현장에서 제가 어, 또 빼고 빼고, 예, 또 충마 선정 잘해서 잡아드리겠다 말씀드리고, 또 현장 추천 경주니만큼 경마팬들 이거는 좋게 안 끝나는 경주입니다. 이건 분명 좋게 안 끝나요. 배당이 나오는 경주니까 경마팬들 많은 참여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고 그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
제주토요 마지막 경주 칠 경주 천백십 미터 출발했습니다.
네, 토요일 제주 칠 경기 현장 예상입니다. 자, 삼 번 유명세는 인정하세요. 대가리입니다. 그냥 땅, 천대가리. 어, 제가 볼 때는 그냥 대차로 여유있게 이긴다. 자, 문제는 이제 일 번 달빛 참가를 어떻게 할 것이냐인데, 부담중량이 구 킬로그램 많이 올랐어요. 쌍으로 사도 삼 번, 일 번은 배당이 없어요. 부담량도 높고 좀 불안불안하니까 일 번은 자르고요. 제가 노리고 들어가는 마필이 사 번 정우일품이에요. 자, 조교 상태 진짜 좋았고요. 그 다음에 이 마필이 한라마하고 같이 병합직을 하는데 상당히 공들이는 모습이에요. 주행 자세, 걸음걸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. 사 번 정우일품, 삼 번, 사 번, 삼 번, 사 번 주력 때리고 삼 놓고 사 번, 육 번 전부 다 쌍으로만 때립니다. 삼 놓고 사, 육 두 방입니다. 승부처입니다.
삼 번 유명세는 선두, 사 번 정울품 이 위까지 일 번 달빛창가가 사 번과 이 위 싸움, 삼 번 사 번 일 번 앞서면서 계속 들어갑니다.
네, 토요제주 육 경주입니다. 제주마 천백십 미터 열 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입니다. 자, 사 번마 추상열일은 여기서는 뭐 저는 충마로 인정을 하겠습니다. 이게 동조마필이죠. 미래세상하고 같이 병합 조결 하는데 좋아요. 예, 시원시원하게 잘 나가고 뭐 흠잡을 데가 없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. 사 번 추상열일 배팅의 강축으로 말씀을 드리고요. 이게 좀 배당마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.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노렸던 마필 동백동산, 동백동산 좋아요. 마필이 많이 좋아진 모습이에요. 아, 지난번에 신속한한테 이제 일격을 맞긴 했는데, 에, 삼착을 냈죠. 한결 좋아진 모습이에요. 동백동산 좋게 말씀드리고, 그 다음에 오 번마 별빛누리, 요거는 뭐 직전 경주에 에, 외곽주행을 많이 하면서도 결국에 이제 뒷심으로, 에, 뒷심으로 이제 입상을 한 마필인데, 이번에 이제 게이트 안쪽 들어왔고, 그렇게 지난번 같이 외곽 주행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 번 별빛누리 요 정도까지만 좋게 말씀드릴게요. 이 번, 아, 사 번, 네, 사 번, 팔 번, 오 번, 사 번, 팔 번, 이 번. 아, 그 다음에 한 마리 더 봐야 될 게 이제 이게 광화의 챔프인데, 광화의 챔프는 요번에 체중이 좀 빠진다 싶으면 그냥 빼십시오. 제가 좀 예시장, 어, 새벽 쪽에 때 봐놓은 게 있으니까, 이게 뭐냐면은, 이렇게 겨울이잖아요, 지금. 겨울인데, 이렇게 조교 끝나고 이렇게 퇴장할 때 있죠. 조교 끝나고 퇴장할 때 이게 좀 땀 흘리는 말들이 있어요. 예, 겨울에. 그거 별로 안 좋은 거예요, 그거. 웬만하면 그런 말들은 나는 입상하는 걸 못 봤습니다. 근데 지금 이 광화의 챔프가 조교를 그렇게 세게 친 것도 아니에요. 그냥 구보 위주로, 예, 구보, 속보 위주로 돌리는데 퇴장할 때 보면 땀이 이렇게 축축하게 젖어 있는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요거 체중 체크 한번 당일날 해보시라고 말씀드릴게요. 체중이 만약에 한 좀 빠졌다. 한 삼, 사 킬로그램 정도 빠졌다. 그럼 가차없이 갖다 버리십시오. 뭐 체중이 불었을 경우는 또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아마 체중이 빠지지 않을까. 삼, 사 킬로그램 정도 빠지지 않을까. 그 정도, 그 정도까지는 보고 있는데 삼, 사 킬로그램 이상 만약에 더 빠졌다. 그러면 그냥 가차없이 날리시라고 내가 추천을 드릴게요. 땀을 좀 많이 흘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. 자, 오 번, 팔 번, 사 번, 팔 번, 오 번, 사 번, 팔 번, 오 번. 세 마리 좋다 말씀드리고 육 경주는 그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팔 번 정면 승부. 이거는 뭐 강력한 충마로 말씀을 드리고요. 자, 가장 눈에 띄는 마필이 이제 그 다음에 일 번이죠. 강화의 보스. 팔 번, 일 번, 팔 번, 일 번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배당이 좀 빵 터진다 그러면은 칠 번만 절대자인데.
팔 번 정면 승부 역주가 보면서 팔 번이 선두를 이끕니다. 일 번 광화의 보스 안쪽에서 이 위까지 치고 나오면서 일 번과 팔 번 선두싸움, 뒤쪽 칠 번 절대자의 막판 역주도 보이면서 삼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팔 번과 일 번 싸움입니다. 안쪽 일 번, 바깥쪽 팔 번, 팔 번 정면 승부와 일 번 광화의 보스 두 마리 싸움으로 압축이 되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
네, 토요일 제주 칠 경주입니다. 아, 제주마 일 등급 천이백 미터. 자, 열두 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예요. 자, 이거 메인급 승부처죠. 아침에 제 라이브 방송에 보셨던 분들은, 어, 뭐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아마 다 알고 계실 건데, 그런 게 있어요. 그런, 그런 내용이 있는데, 뭐 또 그렇다고 라이브 방송 다 또 이거 까서 보시지 마시고요. 그 뭐 한 세 시간 되는데, 한 이틀, 지금 방송 올라온 게 한 이틀 정도 돼요. 근데 그, 그거 다 뒤져서 보지 마시고, 예. 그 세 시간 뒤져서 보느니 현장에서 음성 한번 들으세요. 차라리. 그게 나을 거예요. 자, 액면상 보면은 일단 초시대, 그 다음에 수사대, 오 번, 십 번, 그 다음에 삼 번 청룡스타, 육 번 고질라까지. 배당이 좀 어지러울 것 같아요. 배당판이. 예, 상당히 어지러울 것 같고. 또 모르죠. 이제 새벽바람이 지난번에 한번, 어, 초시대한테 한번 이겼으니까, 예, 요번에도 한번 또 어떻게 좀 팔릴, 팔릴 수 있지 않, 않을까. 그건 그, 뭐 그냥 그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, <clears throat> 요거는, 예, 제가 노리고 있는 마필이 하나 있습니다. 뭐 초시대는 저는 뭐 충마로 인정합니다. 예, 초시대는 충마로 인정하는데, 초시대 놓고, 예, 한방 때릴 마필. 제가 볼 때는 복승만 해도 한 이십 배 이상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데, 어차피 배당판이네. 지금 십 번 수사대 초시대 놓고 십 번, 그 다음에 육 번 고질라, 삼 번 청룡스타, 그 다음에 태왕별, 뭐 골고루 팔릴 것 같아요. 요거 저거 골고루. 그 다음에 최대 공약수까지. 최대 공약수 최대 공약수가 팔릴까 모르겠네 이거. 최대 공약수까지 또 모르죠. 이번에 또 문현진이 탔으니까 최대 공약수까지도 팔릴 수 있는 상황인데, 그렇게 팔리다 보면은 배당이, 예, 제가 노리고 있는 마필은 좀 크게 나올 것 같아요. 그 제가 지금 별로고 있는 경주인데, 현장에서 우리 경마팬들 많이 참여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고요. 일단 뭐 초시대는 저는 뭐 충마로 놓고 때리겠다 말씀드리고, 후차권 마필 저는 뭐 현장에서 웬만하면 두 방 정도로 좀 끝내려고 마음먹고 있는데, 에, 현장에서 경마팬들 많은 참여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고, 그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, 에, 토요 중계경주에서 방송 마무리 짓고요. 현장에서 또 시원하고 깔끔한 작품 찾아뵙겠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. 물러가겠습니다.